저는 우리 남편의 지인이 아내분이 여기 척탑병원에 수술을 하셨대요. 그럼 많이 좋아졌고 수술 잘하신다는 소리 듣고 소개를 받고 왔어요. 저희 다리가 저리고 많이 아프고 허리하고 이렇게 안 좋았어요. 많이 안 좋았어요. 걸음을 여기서 100m도 못 가고 막 주저앉고 이랬거든요. 한의원에 가서 침도 맞고 통증의학에 가서 침도 맞았어요. 그래 맞는데도 별 도움이 안 됐어요. 네, 수술하기 전에는 고민을 좀 했죠. 혹시나 많이 아플까봐, 잘못될까봐 이런 두려움이 좀 있었죠. 수술 만족하죠. 그러니까 하고 나니까 너무 잘 됐고 너무 좋아갖고, 예, 지금도 너무 잘 됐어요. 뭐 다리가 이제 좋아지니까 뭐 놀러도 가고 싶고 먹고 싶은 것도 먹고 걸음도 마음껏 걸어보고 싶고 그래요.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. 너무너무 저는 늦게 있는 게 후회되고 조금만 더 일찍 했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수술하실 분들은 병마에 시달리지만 바로바로 수술하고 좋은 결과 봐갖고 좋은 노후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센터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수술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모든 분들 병마와 시달리면서 그 척추나 관절이나 이렇게 아프신 분들을 주저하지 마시고 척탑병원에 꼭 내원하셔서 치료받고 수술하시는 경과가 아주 아주 좋아요. 이거 다 선생님들께서도 다 좋으시고 간호사분들도 다 좋으시고 너무너무 좋아요. 여기 척탑병원 많이 많이 내원해 주세요.